정부는 영국 의회의 브렉시트 합의안 부결이 당장 우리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며 향후 상황을 예의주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황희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는 오늘 오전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렉시트 관련 관계부처 대응회의를 열었습니다.
나열이었습니다.
회의를 주재한 이호승 기획재정부 1차관은 이번 협상안 부결은 예상된 결과였기 때문에 국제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부결되었습니다. 이번 부결은 반드시 영국이 EU를 이번 협상하는 상황입니다.
또 가능성은 낮지만 영국이 아무런 합의안 없이 유럽연합을 탈퇴하는 노딜 브렉시트가 실제로 일어나더라도 영국과의 무역 비중이 낮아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 또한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앞으로 영국 등 금융 실물 외교 협상 담당하는 부처가 모두 모였습니다. 합의 가운데 브렉시트 브렉시트 대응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다만 영국과 유럽연합의 경기 둔화, 국제금융시장의 변동성 확대 등에 따라 간접적인 영향이 생기거나 영국과 거래하는 개별 기업이 관세율 변동과 같은 불확실성에 직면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기업의 영업에 미치는 영향도.
이에 정부는 브렉시트 진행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노딜 브렉시트 등 최악의 상황까지 염두에 두고 필요한 조치를 선제적으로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관계부처 합동점검반을 운영하는 한편 금융시장 변동성이 지나치게 확대될 경우 contingency plan에 따라 신속하게 시장 안정 조치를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오는 23일에는 정부 합동대표단을 파견해 관세 등에 대해 영국과 협의하는 동시에 브렉시트 이후 한국과 영국의 자유무역협정을 조기에 체결하기 위한 실무협의 준비에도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MBC 뉴스 황의준입니다.